이번에 해볼 게임은 포탑백입니다. 작고 외로운 해골이 되어서 플레이를 하게 되고요. 타워백을 들고 숲의 사악한 생물과 싸우라고 해요. 타워 디펜스 게임이지만 타워가 하나밖에 없다는 엄청난 이런 신기하죠. 자, 이게 타워인데 이거를 들고 가야 돼요. 스페이스를 눌러 타워를 뽑으라고 합니다. 자, 뽑아줍니다. 스페이스를 눌러서 이렇게 타워를 맬 수가 있죠. 타워를 맨 순간에는 굉장히 빨라지기 때문에 자, 보석은 다 먹어주도록 하겠습니다. 이러고 이제 아래에 나오는 게 게임 제작자 마테우스 쿠네가토, 게임 디자인 및 코드를 하셨다고 로돌프 살라자르 아티스트 및 마법사로 갑니다. 마법사요? 아니 직업이 두 개시네. 자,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저기 지금 몬스터 더미인데 저거를 부숴줘야 돼요. 그래야 시작이 됩니다. 이렇게 포탑을 설치하면은 자, 총알 위에 날아가죠. 자, 갑시다. 이제 시작하게 되는 거죠. 이 게임은 따로 비지엠이 없기 때문에 어, 비지엠을 넣었어요. 아, 이게 살짝 아쉽긴 하네. 노래가 없는 게. 자, 갑니다. 타워 업그레이드 위한 보석 수집 저렇게 나와있죠. 이렇게 먹어주고, 자, 먹으면 이렇게 나오는데 이 친구들 막아줘야 돼요. 이 사악한 녀석들을 막아줘야 되는데 이렇게 타워를 내려놓게 되면 속도가 너무 느리죠? 일단 방법이 있어요. 어, 일단 타워를 들어가지고 이제 업그레이드 해주라고 합니다. 저렇게 나오죠? 업그레이드 하라고. 자, 바로 업그레이드 해줍니다. 자, 여기 가운데다가 두면은 업그레이드가 가능해집니다. 타워 범위 증가, 타워 건설 속도 증가, 타워의 공격 속도 증가인데 여기서 제일 좋은 게 공격 속도이기 때문에 이걸 해주겠습니다. 공격 속도 up! 자, 공격 속도 됐습니다. 자, 막아줘! 자, 엄청난 속도로 막고 있는데 저 한 마리가 샜는데 괜찮아요. 한 마리쯤 새도 이 게임은 깰 수가 있다는 말씀. 요거 계속 따라가서 먹어줍니다. 자, 너무 평화로워요. 자, 일단은 뭐 두 마리 정도는 넘어가도 되니까 이걸 메고 빠르게 먹어줍니다. 보석을. 자, 이걸로 업그레이드를 하는 게 우선이에요. 어, 그럼 굉장히 쉽고 빠르게 깰 수 있기 때문에 어, 대를 위한 희생이랄까. 자, 일단 요 정도 먹어줍니다. 아직 기다려요. 아직 좀 더 기다려도 되고. 자, 이 웨이브 총 오 웨이브까지 지금 존재하죠. 일단 먹을 수 있는 데까지 먹어줘요. 최대한, 최대한 많이 먹어야 돼. 자, 두 번째 업그레이드 하겠습니다. 멋진 파티 모자라고 적혀있는데 이게 대체 무슨 모자지? 궁금하긴 하죠. 자, 이렇게 모자를 쓰게 되면 아니 저렇게 나오는데 방금 첫 모자를 얻었습니다. 그리고 이 게임은 업적이 없다고 해요. 아니 업적이 없구나. 업적으로 낚시 뭐냐고 이거. 자, 괜히 쓸모없는 거였지만 굉장히 귀엽죠, 모자가? 어, 귀여운 게 어디냐. 귀여운 게 다거든, 게임에서는. 틀릴 것 같으니까 바로 가서 막아줍니다. 여기 세워놓고, 아니 너무 느려. 이동 속도가 느리지만 전 천천히 먹어주면 되겠죠. 뚫릴 리는 없어요, 이게. 자, 굉장히 사기적인 포탑이죠. 하나로도 막을 수 있다니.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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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잡으면 안 돼. 자, 일부러 흘려주면서 시간을 최대한 법니다. 어, 모아서 나오는 시간을 벌어줘야 되니까. 자, 세 번째 강화 갑니다. 타워 데미지. 이게 제일 좋거든요, 여기서. 자, 타워 데미지 업그레이드 완료. 자, 왼쪽에서 옵니다. 어, 살짝 중간 보스 몬스터, 사악한 악령 같은 친구인데 저 친구를 좀 잡아줘야 돼요. 저는 그 사이에 열심히 보석을 먹어주면 되는 거죠.
굉장히 쉽게 잡았습니다. 자, 업그레이드 이백이 필요해, 이 보석이. 자, 좀 빠른 친구들이 나오고 있긴 한데 괜찮아요. 아래에서 막으면 되니까. 여기서 데미지가 세기 때문에 한 방에 죽는데요, 얘네들? 아니, 굳이 그러면은 끝까지 기다릴 필요가 없이, 자, 밀릴 것 같을 때 이렇게 써주면 되는 겁니다. 오, 잠깐만, 잠깐만, 이쪽 밀린다. 자, 괜찮습니다. 이 박쥐 녀석들이 굉장히 약하기 때문에 금방 물리실 수가 있어요. 자, 할 게 없으니까 움직이는 것도 뭐 굳이 이백 개까지 안 먹어도 되긴 하는데, 아니, 할 게 없잖아. 포탑이 다 해주니까. 원래 포탑 디펜스라는 게 포탑이 다 해주는 거긴 하거든요. 어. 근데 하지만, 어, 나도 할 게 생긴 뭐 그런 게임이기 때문에 아주 좋습니다. 일단 어, 심심하진 않아 그래도. 아, 근데 포탑 하면 왜 롤에 포탑밖에 생각이 안 나는데, 그, 음, 자, 타워 디펜스 게임을 많이 안 해봐서 그렇습니다. 자, 됐다. 자, 보석도 거의 다 모아가고 몬스터도 다 잡은 것 같은데 웬만해서 얘네들도 뭐 엄청나게 약하죠? 데미지하고 공격 속도가 어디 게임에서든 사기긴 해요. 자, 이백 개 채우면 뭐 주나? 자, 보석 이백이다. 자, 이백 채웠습니다. 업그레이드 가자. 땅. 음, 이거는 범위. 자, 범위를 늘려줬습니다. 여기서 막아주면 되겠구만. 자, 살짝만 옮겨서 옆에서 찔러주시면 돼요. 됐다. 이렇게 하면은 다음 웨이브로 넘어가시면 됩니다. 가자. 자, 뭐야. 아니, kill the boss. 자, 보스를 잡으러 갑니다. 이 친구가 보스인데 지금 보스를 중요한 게 아니에요. 일단은 보석을 더 빨리 먹어가지고 업그레이드를 끝내야 되는데 삼십이니까 일단 업그레이드 빠르죠? 먼저 업그레이드부터 하고, 자, 공격 속도를 올려줍니다. 자, 공격 속도 올려주고, 자, 오는 거 기다려도 돼요. 최대한 모아서 잡아도 되니까 여기서 잡아줍니다. 와라, 이 친구들아. 자, 저는 열심히 보석을 먹으러 이렇게 산책을 나왔고요. 자, 왼쪽에 온 친구들은 무조건 오른쪽으로 가고, 오른쪽에서 온 친구들은 왼쪽으로 가나봐요. 어, 저기 저렇게 설계가 되어 있나 본데? 자, 아주 무난하죠? 음, 어, 아닌데? 아니, 그, 그렇게 가나? 아니네. 이게 살짝 랜덤인 것 같아요. 오른쪽, 왼쪽은. 자, 그 사이에 보석도 칠십 다 모았죠. 어, 벌써 두 번째 업그레이드? 엄청 좋은데, 이거? 자, 굉장히 빨리 모았어요. 저 잡으면 안 되는데! 잡으면 안 돼! 아, 잡았다. 실수로. 저거 남겨가지고 시간 좀 벌었어야 되는데. 자, 공격 속도가 아닌 공격력 올렸습니다. 한 방에 죽겠죠? 그렇지. 이거는 뭐 보석 먹고 있어도 되겠는데? 자, 공격력이 한 방이기 때문에, 와, 공격 속도도 빠르니까 좋네. 자, 다음 업그레이드 가자.
자, 업그레이드 가자. 음, 파티 모자는 필요 없죠. 쓰레기인데 다. 타워 설치 아니야. 이동 속도 올려주면서 굉장히 빠르게 움직여줍니다. 자, 이백 개까지 빠르게 먹을 수 있지. 저거 다 들어가도 안 죽기 때문에 괜찮아요. 어, 상관없다. 자, 데미지 얼마나 들어갈까? 아니, 이거 금방 잡겠는데? 자, 공격력과 공격 속도의 조합인가. 벌써 오십이나 데미지 넣었죠? 어, 나무 친구들 오기 전에 다 잡을 것 같아. 자, 벌써 백을 넣었고, 자, 먼저 이걸 부술 수 있겠죠. 적들이 넘어가기 전에. 그냥 가만히 있어도 깰 것 같긴 한데, 어, 기다려줍니다. 아이고, 너무 편하구만. 역시 자동사냥이야, 자동사냥. 포탑 열일하잖아. 고장날 일도 없고. 자, 다 잡았습니다. 잘 가라, 너의 보스. 내가 죽이겠어. 자, 끝. 요렇게 하면서 보스를 잡았다. 자, 보스를 다음으로 넘어가 주시면 어떻게 되는 건지, 어, 플레이 또는 게임을 해주셔서 감사하다고 합니다. 마지막 재밌는 거 보여드릴게요. 재밌는 거 어떤 거냐면, 여기다 설치를 하면은, 자, 포탑이 엄청난 속도로 이거를 부수죠. 아니, 이거 좀 더 나와도 될 것 같은데, 어, 좀 더 단계 많이 해서 나와도 엄청 재밌을 것 게임 같은 게임인데,